맵바 팀전 아이스 갈라진 빙산 골파 나인 타고 삼십일 초. 딱 봐도 엄청나게 어려운 기록 같은데? 와, 이거 지금 랭커 기록인데 삼십일 초? 골파 나인 가지고 되나 이거? 요거 와, 요거 차도 오랜만에 본다. 이게 그거잖아. 리타하는, 리타 가장 많이 하는 트랙 하나. 갈라진 빙산. 아, 제가 예전 기록이 삼십이 초 삼이었어요? 혹시 예전 영상 남아있나 내꺼? 잠깐만요. 아, 제가, 아, 깜빡했네 이거. 좋아요. 아, 좋아요! 어, 순간부터 하나 생략하네. 어, 저번에 연타로 들어가고. 어우, 씨. 라인 개 좋은데? 어, 닉네임 봐라. 지롱 외모 담당. 아, 저때부터 얼굴에 자신감이 있었구나. 와, 진짜 존나 깔끔한데? 와, 잠깐만, 여기서 무분해. 와. 저 때는 팀전 타임어택이 없어가지고 봐봐, 에이아이 한 명 데려오겠네. 한성깔 디지니 데리고. 이게 이천십칠 년도 영상이면은 사 년 전 스물여섯 살 때네. 아, 감속이 약간 아쉬운 구간이 한두 군데 있긴 한데 거의 완벽하게 달렸는데? 이게 삼십이 초 삼이, 베타가 삼십일 초 사. 뭐 그렇게 빠른 거 아닌 것 같은데? 삼십일 초 사, 삼십 초 사. 오케이. 음, 외우기 쉽네. 삼십일 초 사, 삼십 초 사. 아, 여기 이 구간이 진짜 힘들어. 왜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여기 박민수 씨가 투신한 장소예요. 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 밑에 숨어 있어요 지금. 아, 초반이 빠르네 이게 빌드가.
아, 아, 야, 베타 삼십 초도 나온다. 야, 야, 베타 삼십 초 나온다. 아, 야, 야, 여기 엄청 어렵다. 와, 여기 무한 부스로 가기 엄청 어렵다. <laughs> 씨.
She burns the bridges in my head by lighting up a fire. Bury my old thoughts instead so you could feel the same. I live alone with you inside my mind. We would dance the night
아이씨, 아, 뭐야? 아이씨.
Can I give you all of my love?
내가 볼 때는 캐릭터가 문제였네.
Secret language, speaking in tongues. Snake like tongue tied.
You 아! 오, 이거 실수가 좀 크게 났는데도 <laughs> 삼십일 초는 성공! <laughs> 차 싶었지. 이거 부스터 한 개 날라가서, 날라간 게 아니고 이게 여기서 부스터 안 모이는 그 드립이 돼버린 거예요. 차가 뜨면서 봐봐 이거 그 한 개 그냥 아 에라 모르겠다 그냥 직진하자 해가지고 직진했지. 그래서 부스터 하나밖에 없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근데 착지했는데 팀 부스터가 구십구 점 팔 퍼센트 모아져 있어가지고 운 좋게 착지 후에 팀부 한 개 차고 어 바로 부스터 질러도 끝까지 부스터 길이가 되게끔 딱 만들어진 거지. 와, 이거는 진짜 운이 좋았다. 이렇게 해서 삼십일 초 후반. 아이고 데레포맨님 오만 원 고맙습니다.
미션 성공.